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오늘은 테크 리뷰예요. 장진테크 첫 번째 시간! 근데 아주 생테크는 아니고요. 자동차에 약간 걸쳐있는 테크입니다. 갤럭시 S22 울트라 메르세데스 EQ 에디션. 요거 SK텔레콤에서 기획한 제품이고요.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256기가가 155만원, 512기가는 165만원입니다. 그냥 폰만 샀을 때랑 비교를 하면은 99,000원이 추가되는데 99,000원에 이만큼이 다 추가되는 거예요. 네, 마이크랑 요 벤츠 키는 빼고요. 저희 지금 마이바흐를 시승하고 있어서 벤츠 키가 좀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네, 요 마이크는 저희 겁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뷰티 케이스. 요게 리모와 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예? 리모와를 너무 닮았는데 리모와는 아니고요. 짝퉁 리모와인데 퀄리티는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벤츠의 키링, 그리고 메르세데스 EQ가 찍힌 카드 홀더. 여기 카드 7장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면 스르륵 나와요. 벤츠 키를 넣을 수 있는 키 홀더. 지퍼를 열어서 벤츠 키를 넣는다. 벤츠 키가 여러 종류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퍼를 열어서 넣는 키로 기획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무선 충전 스테이션. 퀄리티는 상당히 좋은데 made in China긴 해요. 그리고 가방에 붙이는 name tag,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갤럭시 S22 울트라를 위한 커버입니다. 안에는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요. 겉에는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충격 흡수까지는 잘 못 해줄 것 같긴 한데 한번 딱 끼면은 빼지 못할 정도로 딱 맞습니다. 메르세데스 EQ 커버. 제가 이거 뭐 전체를 다 리뷰해드리지 못하고 뭐 요거부터 잠깐만 말씀드릴까요? 요거 리모와랑 비슷하게 생긴 케이스인데 리모와 오리지널보다도 퀄리티가 더 좋아서 이게 어떻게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퀄리티는 좋은데 리모와를 너무 많이 빼다 닮았습니다. 리모와는 독일 회사인데요. 120년 전부터 가방을 만들었는데 이 알루미늄 케이스 가방으로 유명하죠. 리모와 여행 케이스 이런 거 갖고 계신 분들은 꽤 있잖아요. 1차 세계대전에 활약했던 융커스라는 비행기 있어요. 수송기. 요 겉면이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주름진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그 수송기인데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아주 가벼운 가방을 만들자 해서 비행기 소재였던 주름진 알루미늄으로 가방을 만들기 시작한 게 리모와의 아이덴티티가 됐죠. 오리지널 리모와는 이 주름진 요 알루미늄 원판 요거를 이렇게 휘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모서리 부분 여기까지도 이 주름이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렇게 좀 어눌하게 이렇게 약간 찝히듯이 들어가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 마무리 부분이 오리지널도 계속 그렇게 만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 주름을 여기까지만 딱 끊었어. 오히려 더 퀄리티가 높아 보이게 만들었어요. 오리지널은 주름이 요 안으로 그냥 쓱 들어가거든요. 들어가면서 약간 주름이 구겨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얘는 더 퀄리티 높게 만들었어. 게다가 이 잠금 장치는 이 리모와도 스녹스 거를 쓰는데 그거 똑같은 거 썼어요. 그래서 퀄리티는 전반적으로 상당히 좋은데 요거 일단 뭐 새 거일 때의 만듦새는 오리지널보다도 더 잘 만들어가지고 일단 근사하긴 한데 내구성은 이게 어떨지 모르겠어요. 리모와는 내구성인데 게다가 뭐 여러 가지로 우려되기도 합니다. 이게 오리지널이 아닌데 이거를 막 이렇게 벤치마크 붙여서 써도 되는지 이건 잘 모르겠어. 이거는. 참고로 지금 리모와는 루이비통 그룹에 이렇게 속해 있거든요. 이게 저작권 문제나 이런 게 좀 문제가 다 풀어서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조금 석연찮은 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그냥 뭐 무난한 수준인데 이것까지는 제가 다 리뷰할 시간은 없고, 가장 궁금하신 건 이거잖아요. 갤럭시 S22 울트라. 아, 이거 여기저기서 리뷰 많이 나왔지만 디자인 리뷰 제대로 이렇게 제가 좀 보탤게요. 저도 뭐 테크 리뷰는 해본 적이 없지만 뭐 그리고 안에 테크는 또 잘 몰라요. 근데 디자인은 제가 뭐 그래도 한때 자동차 디자이너이긴 했지만 제품 디자인도 좀 해보고 뭐 이렇게 회사도 다녀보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요거 몇 가지 제가 좀 보태드리면은, 일단 휴대폰 디자인의 가장 큰 목표는 얇아 보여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냥 계속 종이장처럼 얇게 만들 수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이 안에 기계장치도 들어가야 되고, 더군다나 갤럭시 S22 울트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에서 갖고 있는 모든 기술들을 다 넣어서 만들었다. 그래서 울트라예요. 모든 걸 다 넣고 배터리도 큰 거 넣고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다 잘하는 휴대폰을 만들다 보니까 이게 두꺼워질 수밖에 없죠. 두껍지만 얇아 보이게 만드는 게 디자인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옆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커브드, 이렇게 둥글게 말리는 화면에 둥글게 말리는 바닥, 그리고 가운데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이렇게 구성을 했기 때문에 실제보다 눈으로 봤을 때는 더 얇아 보이게 디자인을 한 겁니다. 여기서 갤럭시 브랜드 조금만 정리해드리면요. 갤럭시는 S 시리즈가 있고 Z 시리즈가 있어요. 이게 대표 모델인데 Z는 접히는 거, 그리고 S는 안 접히는 거. 그 다음에 뭐 A 시리즈 이런 거는 그거 뭐 저가 버전 뭐 이렇게 뭐 이런 거고요. 그리고 노트 있었잖아요. 노트는 브랜드가 아니고요. 그냥 하나의 기능, 하나의 경험으로 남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당분간 노트 시리즈는 따로 안 나오고요. 그냥 울트라는 모든 기능, 삼성전자가 갖고 있는 모든 기능을 다 넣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에 노트 기능도 들어가 있는 겁니다. 갤럭시 S22 울트라에는 지금 삼성전자가 갖고 있는 모든 기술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가장 좋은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5000mAh나 되는 대용량 배터리도 들어가 있고요. 필기감이 아주 좋은 펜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음질도 좋고 뭐 하여튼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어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휴대폰 중에 플래그십은 이거예요. 플래그십이 이거. 제네시스의 G90 있는 것처럼 갤럭시에는 S22 울트라가 있는 거예요. 자, 많은 그 테크 리뷰 이런 것들을 저도 보니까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딱 두 가지더라고요. 첫 번째 궁금증이 왜 뒤에 카메라를 이렇게 동글동글 동글동글 이렇게 남겨놨냐, 이렇게 네모나게 감싸는 거 이거 왜 안 했냐. S22랑 S22 플러스는 이렇게 contour cut이라 그래서 이렇게 네모지게 이렇게 둥근 네모로 이렇게 감싸놨잖아요. 근데 S22 울트라는 그냥 동글동글동글 카메라만 남겨놨어요. 이거 왜 S22 울트라만 이렇게 했느냐, 요거부터 일단 설명을 해드리면은요. S22랑 S22 플러스 요거 제가 지금 안 갖고 있는데 그거 두께를 보니까요 7.6mm예요. 7.6mm. 근데 경쟁 모델인 아이폰 13 요거는 7.65mm입니다. 그러니까 0.05mm. 그러니까 아이폰 13보다 얇게 만들어 이거예요. 0.05mm 얇게 만들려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얇게 만들다 보니까 카메라 모듈은 줄일 수 있는 대로 줄여도 조금 튀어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렇게 뜯어보시면은요, 카메라 동그란 렌즈 겉면에 이렇게 네모난 모듈이 붙어 있는데 이 모듈조차도 7.6mm 안에 못 맞췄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그 부위가 조금 두툼하게 나오는 거를 이렇게 쿠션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잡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contour cut이라 그래서 이렇게 네모지게 이렇게 둥근 네모로 이렇게 했는데, 그냥 네모도 아니고 이렇게 둥근 네모로 한 거는 S22랑 S22 플러스는 모서리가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돼 있잖아요. 그 느낌으로 여기도 둥글둥글하게 운을 맞춰가지고 contour cut이라고 해서 딱 만든 거예요. 근데 S22 울트라는 여기에 이런저런 기능들 다 집어넣다 보니까 7.6mm가 아니에요. 요거는 8.9mm입니다. 두께가 8.9mm. 그러니까 카메라 모듈을 다 감쌀 수 있는 두께예요. 그래서 깔끔하게 렌즈만 톡톡톡톡 이렇게 나오게 하고 안으로 다 집어넣고 안으로 다 쿠션 넣어가지고서는 카메라 모듈을 꽉 잡을 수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S20 울트라는 8.9mm나 되는 두께를 좀 더 얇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엣지 디스플레이를 넣었잖아요. 이렇게 넘어가는 엣지 디스플레이를 넣고 밑에서도 엣지 디스플레이처럼 이렇게 올라오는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덮개를 넣었고, 가운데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프레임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아래 위는 딱딱 잘랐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딱 보면은 딱딱 각진 사각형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둥근 네모로 contour cut을 넣으면 안 어울리겠죠. 갤럭시 S22 울트라는 플래그십 모델이기 때문에 좀 더 기능적으로 보이고 좀 더 성숙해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딱딱 각진 디자인으로 간 거예요. S22랑 S22 플러스와는 조금 시각적으로도 구분돼 보이게 일부러 이렇게 각 딱딱 잡아가지고 좀 기능적으로 보이게 이렇게 디자인을 한 겁니다. 뭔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뭔가 대단해 보이게 차별화한 거죠. 자, 그리고 카메라 디자인을 자세히 보면은 측면은 동그란 측면은 반짝반짝거리게 이렇게 했고, 위에 까만색 렌즈를 딱 올려서 이 까만색의 경우는 까만색 렌즈가 둥둥둥둥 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조금 주기도 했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요 구석에 무슨 마이크가 하나 이렇게 똑 뚫려 있었는데 그걸 다 잡았는지 모르겠네. 되게 깔끔하게 디자인했네. 여기 원래 마이크, 여기 마이크 하나 더 있었는데 이거 없앴나? 자, 그러면 카메라 뒤에 contour cut 이렇게 네모난 거 안 들어간 거는 이제 이해됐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궁금해하는 의문점이 이거예요. 왜 S22 울트라에는 엣지 디스플레이 계속 쓰냐, 이거 그렇게 편하지 않은데 이렇게 필기하다가 자꾸 옆으로 넘어간다. 이렇게 해서 좀 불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것도 그 이유를 좀 말씀드리면은, 이 전 세계인들의 이렇게 손을 이렇게 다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까 이 휴대폰의 이 폭, 휴대폰의 이 폭이 한 75mm 정도를 넘어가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립감이 현저하게 떨어진다는 그 리서치 자료가 있대요. 그래서 S22나 S22 플러스 같은 경우는 뭐 76mm, 뭐 76mm 이하 뭐 이러기 때문에 그거는 그립감에 그렇게 지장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무게가 200g이 넘어가도 그립감이 조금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크고 조금 무게가 있는 폰들은 모서리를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해줘야지 그립감이 좋아집니다. 저는 손이 크니까 이것도 잘 잡히는데 손이 작은 분들도 이거를 소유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고려하다 보니까 좀 큰 S22 울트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서리를 둥글둥글하게 해줘야지 그립감을 살릴 수가 있어요.
게다가 이 모서리를 이렇게 딱딱 각을 세워가지고서는 디자인을 했으면은 요 두께가 더 두꺼워 보였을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깎아내고 여기를 이렇게 깎아내고 요 프레임, 알루미늄 프레임을 이렇게 얇게 넣으니까 좀 얇아 보이잖아요. 여러 가지 디자인적인 고민을 많이 해서 만들어낸 게 이렇게 엣지 디스플레이 넣어서 좀 더 얇아 보이게, 두꺼운 두께, 큰 크기, 그리고 약간 무거운 거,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된 거를 디자인으로 이렇게 극복을 다 해낸 거죠. 이거를 뜯어보시는 이제 유튜버들이 금방 나오겠지만 대략 세 개의 부품이에요. 앞에 고릴라 글래스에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있고, 뒤에 이것도 고릴라 글래스에 이렇게 etching을 한 커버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알루미늄 프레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참고로 이 가운데 알루미늄 프레임은 주조 방식이 아닙니다. 알루미늄 합금을 녹여가지고 이렇게 프레임을 만들어가지고 하면은 못 견뎌요. 상당히 튼튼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알루미늄을 압축을 한 겁니다. 알루미늄을 아주 조직이 조밀하고 튼튼하게 누른 알루미늄을 기계로 이렇게 다 깎아서, 기계로 다 이렇게 선반 가공 다 깎아가지고 만들어낸 프레임에 아노다이징 도금을 해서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게 만든 거예요. 가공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고난이도의 이 가공이죠. 그리고 이 프레임의 군데군데를 보시면은 안테나 슬릿이라 그래서 이렇게 안테나 때문에 쑥쑥 이렇게 선이 여러 개가 가 있거든요. 네, 선이 여러 개가 가 있는데 이 선이 여러 개가 가 있는 안테나 슬릿도 안테나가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있을 수밖에 없는 건데, 요것도 기존 S21 요거에 비해서 안테나 슬릿의 요 굵기 요것도 더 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휴대폰 디자인은 다 0.01mm 줄여 막 이런 게 제일 큰 고민이에요. 여기 스타일링을 무슨 컨셉으로 뭐 독수리 날개에서 컨셉을 가져오고 이런 건 없어요 이제. 그런 거는 뭐 대학교에서 이렇게 교수님들이나 이렇게 뭐 이렇게 뭔가 이렇게 conceptual한 작업할 때나 있는 거지, 현장에서는 다 0.01mm 가지고 맨날 고민하는 게 디자이너들의 고민입니다. 어떻게 하면 0.01mm 줄일까? 어떻게 하면 0.01mm 더 얇아 보이게 할까? 이게 맨날 디자이너들이 고민하는 거예요. 앞면은 고릴라 글래스고요. 뒷면도 고릴라 글래스인데 여기에다가는 etching을 한 거죠. etching, 그러니까 유리에다가 뭐 염산 같은 거 이렇게 하면은 불투명한 유리처럼 되는 거 있거든요. 예, 그래서 etching을 이렇게 해서 불투명한 유리처럼 하고, 검은색은 안쪽, 유리 안쪽에 필름을 붙이는 겁니다. 그래야지 불투명한 유리라도 좀 깊이감 있는 검은색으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삼성이라는 로고 있는 데만 마스킹을 한 다음에 이렇게 etching을 했기 때문에 삼성이라는 로고만 이렇게 반짝반짝거리죠. 자, 어떤 유튜버 분께서 이런 거 지적하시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화면이 있고 지금 베젤이 거의 없긴 해요. 이렇게 검은색 테두리 부분, 이게 상당히 얇게 디자인이 되긴 했는데 여기와 위와 요 양쪽 옆과 위는 얇은데 밑에는 조금 좀 두꺼운 감이 있잖아요. 요런 거 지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요거도 갤럭시 S22 울트라에 어쩔 수 없는 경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 S22 울트라는 요 펜으로 필 압도 감지하고 예민하게 이 터치를 감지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S22랑 S22 플러스에는 없는 터치 관련된 막이 하나가 더 들어가요. 그 막이 요 밑으로 뭐 이렇게 회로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나 봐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더 공간이 있어야 돼서 여기 베젤이 0.03mm인가 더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그 막 와콤 센서인가 뭐 그렇다 그러는데, 하여튼 요 이 필기감이라든가 이런 거를 아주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그 필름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서 지금 필기감이 상당히 좋아졌죠. 그리고 참고로 요 펜은요, 요 안에 아주 조그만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배터리는 여기 집어넣었을 때 자동으로 충전이 되고요. 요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요거 버튼 누르면은 블루투스로 연결돼서 사진도 찍히고 요런 기능들이 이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필압을 감지하는 거는 화면이 이렇게 눌리는 걸로 감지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약한 자기장을 이렇게 형성해서 내보낸다고 하더라고요. 그 자기장의 정도를 이렇게 sensing을 해가지고 필압을 감지를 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자세한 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막 이렇게 다 여기저기서 이렇게 주워 듣고 막 이런 거라서요. 하여튼 삼성전자나 LG전자나 뭐 제가 이게 자동차 회사만 이렇게 가가지고서는 뭐 이렇게 하고 그러는 게 아니고, 전자회사에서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거 뭐 이렇게 먼저 좀 이렇게 뭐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보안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 내가 이게 못 하는데 이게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자동차 좋아하는 아저씨로 살고는 있지만 한때 전자제품 리뷰도 상당히 많이 했었습니다. 예, GQ 있을 때는 전자제품이랑 자동차 뭐 두 가지 다 하고 연예인들도 인터뷰도 하고 뭐 막 이랬었어요. 갤럭시 S22 울트라는 여기저기서 다 살 수 있지만 S22 메르세데스 EQ 에디션은 T 다이렉트 샵과 11번가 SK텔레콤 전문 샵에서만 살 수 있습니다. 요거 다 해서 165만원, 155만원인데 요거 2000대 한정이에요. 2000대 한정. 21일 23시 50분까지만 요 예약창이 열려있고 매진되면 그 전에 닫힐 수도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빨리 신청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들려드릴게요. 이거 빨리 반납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딱 4시간 빌려줬거든요. 예, 빨리 반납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퀵으로 딱 보내야 되더라고. 오늘 장진테크 테크 리뷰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미디어 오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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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어.
띠리릭 띠리릭.